건강하기만 한 빵이 아니라 진짜 맛있는 빵을 만들고 싶어서 누가 시키지도 않았는데 야근은 기본이고 밤도 새면서 연구를 했던 것 같습니다. 꿈 없이 방황하던 청년이 우연한 기회에 요리와 제빵을 배웠고 돈보다는 이제 배우는데 가치를 뒀더니 돈보다 더 큰 것을 가지게 됐습니다. 여러분들은 밥과 빵 중에 뭐가 더 좋으세요? 빵이 더 좋죠? 네. 빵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아서 빵순이, 빵돌이, 빵지순례라는 말도 생겼죠. 저도 빵을 더 좋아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요즘에 밥 대신 빵이 주식했으면 좋겠다 이런 말도 하는 분들도 있던데, 하지만 또 건강을 생각하면 빵을 많이 먹으면 안 된다고 합니다. 사람마다 개인차가 있지만 밥 대신 빵을 오랜 기간 먹으면 장을 망치고 몸속 염증 수치를 높일 수 있다고 합니다. 깨끗한 피부로 날씬하고 건강하게 살려면 빵을 줄여야 할 것 같은데 문제는 빵이 아니라 밀가루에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밀가루 대신 산청에서 재배한 쌀로 건강한 빵을 만들고 있는 순한쌀빵 황국진 대표라고 합니다. 밀가루가 몸에 안 좋은 걸 알면서도 다른 곡물 대신 밀가루를 쓴 이유가 있는데요. 밀가루 안에는 그 글루텐이라는 성분이 있는데 이게 빵에 쫄깃하고 부드러운 식감을 냅니다. 근데 쌀이나 옥수수는 글루텐이 없어요. 그리고 쌀은 발효가 안 돼서 충분히 부풀지 않아서 빵이 아니라 떡이 되기 쉽습니다. 그래서 쌀로 만든 빵이 맛이 없다는 인식들이 있는데, 근데 다 이건 옛날 말입니다. 요즘에는 쌀로 빵을 만드는 기술이 발전해서 쌀로도 만들 수 있는 맛있는 빵이 있습니다. 여러분, 쌀빵 맛 궁금하지 않으세요? 궁금합니까? 네. 제가 여러분을 위해 쌀빵을 준비해봤습니다. 쌀빵 나눠주시죠. 맛이 어때요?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맛있게 드셨다니까 저도 뿌듯합니다. 제가 새벽에 일어나서 만든 건데 보람이 있네요. 예. 감사합니다. <laughs> 실제로 저희 순한쌀빵은 뭐 시장 반응도 좋습니다. 지금 일부러 이렇게 매장을 줄였는데 전국 각지에 일곱 곳에 있었습니다. 최근에는 이제 인천점을 오픈해서 얼마 전에 영업을 시작했고요. 공장도 새로 짓고 이제 준공식도 마쳤습니다. 공장에서는 이제 쌀도로 만든 냉동 피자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일단 이제 산청 매장에 봤을 때 저희가 한 달에 매출이 한 삼천오백만 원 정도 나오는데요. 이제 하루에 한 백만 원 넘게 팔고 있습니다. 이 지역 인구를 생각하면 충분히 만족할 만한 매출이지 않나 싶습니다. 이쯤 되면 이제 제가 어떻게 이런 쌀빵 브랜드를 만들게 된지 궁금하실 것 같은데, 저도 여러분 나이 때 제가 이런 회사를 차리게 될 줄 몰랐습니다. 이제 저희 아버지는 이제 죽염 공장을 하셨는데, 제가 아버지를 옆에서 봤으니까 이제 물건을 만들고 공장을 돌리는 게 얼마나 힘든지 누구보다 잘 알죠. 그래서 그때는 사업이나 공장 쪽은 뜻도 없고 얼굴은 조금 괜찮은 것 같아서 이제 호텔 경영학과를 들어갔습니다. 근데 들어가 보니 이것도 영 적성에 안 맞아서 자퇴를 하고 바로 군대를 갔습니다. 군대 갔다 와서 이제 제가 뭘 할까 고민을 하다가 일은 해야 되겠고, 이제 리조트 안에 호텔 뷔페에서 조리 보조를 뽑는다고 해서 한번 들어가 봤는데 생각보다 음식 만드는 게 재미가 있더라고요. 그때 제가 만들었던 게 이제 샐러드랑 오믈렛입니다. 좀 간단한 음식이죠. 더 난이도 있는 음식을 이제 호텔 조리학과 같은 데 나와야 된다고 해서 저는 이제 용인에 있는 대학교에 호텔 조리학과를 들어갔습니다. 거기서 낮에는 이제 학교를 다니고 밤에는 이제 유명한 리조트 조리사로 이제 일을 시작했습니다. 밤늦게까지 일하고 육체적으로 참 고단한 일인데 여기서 평생 일을 할 수 없겠구나. 그래서 조리 일은 몇 년만 하다가 이제 퇴사를 하고 관심도 없었던 가업을 이어보려고 다시 산청에 돌아왔습니다. 근데 돌아와 보니 상황이 좋지 않았습니다. 저희 아버지가 이제 죽염을 만든다고 했죠. 그때는 아버지가 단골한테만 이제 죽염을 조금씩 팔았어요, 이렇게. 그래서 저는 이제 사업을 어떻게 하면 확장을 시킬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죽염을 더 많이 팔 수 있을까 고민을 하다가 이천십삼 년도에 지금의 저를 있게 한 쌀빵을 태어나 처음 만나게 됩니다. 그때 이제 산청 지역에서 쌀빵 무료 시식 행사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 당시 쌀빵은 기술적으로 그렇게 맛이 있지 않았습니다. 근데 참 신기했습니다. 그리고 들어보니까 산청에서 오곡 현미빵이란 건강빵을 만든다고 홍보를 하는 거였는데, 그때 제가 무슨 생각을 했는지 아십니까? 빵을 만들 때 제일 중요한 게 뭔지 아세요? 발효. 발효도 맞습니다. 근데 발효를 하기 위해서는 이제 소, 소금이 제일 중요합니다. 소금의 양에 따라서 발효와 식감이 달라지는데, 제가 여기에 취직을 하면 저희 죽염 공장에 소금을 쓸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때마침 제가 호텔 조리학과를 다닐 때 제가 제빵도 배웠습니다. 물론 그때는 이제 빵 만드는 게 진짜 재미가 없었거든요. 근데 그때 배워둔 게 있다 보니까 오곡 현미빵이라는 곳에 취직을 할 수 있었게 됐습니다. 참 앞날은 예측할 수가 없습니다. 아무튼 제가 그때 오곡 현미빵에서 맡은 일은 이제 제빵용 쌀가루를 만드는 일이었는데, 그 쌀가루와 소금과 글루텐의 황금 비율을 찾는 게 숙제였습니다. 이때는 정말 누가 시키지도 않았는데 야근은 기본이고 밤도 새면서 연구를 했던 것 같습니다. 그 월급은 한 백삼십만 원 받고 야간수당도 당연히 없었지만 저는 건강하기만 한 빵이 아니라 진짜 맛있는 빵을 만들고 싶어서 스스로 그렇게 일을 했던 것 같습니다. 우선 저는 쌀가루만 가지고 만든 빵이 더 맛있었는데 회사에서는 자꾸 여러 곡물을 섞으라고 합니다. 군대나 학교에 대량 납품을 준비했는데 당시 기술로는 생산 중에 쌀빵이 말라버리는 이슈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와 회사는 방향이 달라서 퇴사를 했는데 저는 이 사업에 충분히 가치가 있다고 판단하고 이 년 뒤 산청읍에 이제 순한쌀빵의 이름을 빵집을 개업하게 되었습니다. 제일 첫 번째는 이제 사업보다는 맛, 대량 생산에 욕심을 내면 일정하게 맛을 유지할 수가 없어서 당일 생산, 당일 판매를 모토로 영업을 시작했습니다. 오 년 정도 꾸준히 하다 보니까 기회가 자연스럽게 따라오더라고요. 요즘 쌀 소비량이 줄다 보니까 국립식량과학원이라는 곳에 밥용 쌀 대신에 분쇄가 잘 되는 가루미 쌀을 개발이 됐습니다. 그 원래 쌀은 이제 갈려면 여덟 시간 물에 불려야 돼요. 근데 얘는 이제 건식으로 바로 가루를 엄청 곱게 갈려서 가공용 쌀이라 부릅니다. 산청에서 요즘 많이 재배를 해요. 저희는 지역 농산물을 이제 쓸 수도 있고 재료비도 줄어서 엄청 큰 행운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행운은 아무나 잡는 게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이 쌀빵을 샘플을 만들 때 쌀칼을 일 킬로그램 정도 쓰는데 그 황금 비율을 찾으려고 개발해 버린 쌀이 한 십 톤 가까이 됩니다. 저는 이제 지금 이제 쌀빵을 대중화시킬 기회라고 생각해서 해외 수출도 지금 차근차근 준비하고 있습니다. 저는 지금 제 딸을 농업고등학교에 보낼 계획이 있습니다. 겪어보니까 이 농촌이 더 많은 기회가 있고 특히 일 차 농산물의 중요성이 지금 해마다 커지고 있는 걸 저는 몸소 체감을 하고 있습니다. 꼭 농사가 아니더라도 여러분이 만약 서울이나 대도시를 가더라도 언젠가는 다시 산청에 돌아올 수 있다는 마음을 가지고 여러 가지 경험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꿈 없이 방황하던 청년이 우연한 기회에 요리와 제빵을 배웠고 돈보다는 이제 배우는데 가치를 뒀더니 오히려 돈보다 더 큰 것을 가지게 됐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걸 이룬 곳은 서울도 부산도 아닌 내 고향 산청이었습니다. 수능이 다 끝난 여러분의 꿈은 제가 무엇인지 잘 몰라도 오늘의 제 이야기를 듣고 여러분도 걸어온 길, 경험과 노하우를 다른 사람과 나눌 수 있는 어른으로 성장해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황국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산청고 삼 학년 윤치렬이라고 합니다. 되게 바쁘고 성실하게 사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궁금한 점이 아침에는 언제 일어나시고 잠은 언제 주무시는지 그게 좀 궁금했습니다.
네.
아침은 저희가 이제 첫 빵이 여덟 시에 나오거든요. 그래서 한 다섯 시에 일어나서 이제 다섯 시 반에는 출근을 합니다. 예. 저녁은 열 시쯤 되면 지침을 합니다.
아, 멋지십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삼 학년 문다인입니다. 그 일자리가 없는데 혹시 알바가 안 필요하신가요?
어, 지금 직원을 많이 지금 뽑으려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예.
저를
예. <laughs>
아, 이 기회에 우리 대표님 회사에 취업을 한번 눌러 앉아 보겠다.
예. 네, 네. 네.
혹시 빵을 좋아하시나요?
저 진로가 그쪽이어서.
아, 언제든지 오시면 제가 많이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네, 오, 예.
우리 이 학생분은 이제 면접 필요 없이
응? 감사합니다.
예.
프리패스로 대표님의 회사에서 일을 할 수 있게 됐습니다.
예, 예.